보험료는 백사십이만 원인데 마일리지 할인으로 사십삼만 원을 돌려받았다고요? 그거 괜찮네. 오늘은 무시 못할 자동차 할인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 되는 보험 이야기 정보톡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심코 놓칠 수 있는 자동차 보험 할인 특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블랙박스 할인인데요. 블랙박스가 없던 시절에는 자동차 사고가 나도 누가 잘못했는지 명백하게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았고, 심지어는 가해자 피해자가 바뀌는 경우까지 있었습니다. 이제는 따질 필요가 없어요. 블랙박스가 현장 상황을 고스란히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각 보험사들이 블랙박스 할인을 해주고 있는데 대부분 이에서 사 퍼센트 수준이고, 자동차 보험 갱신하거나 가입하실 때 자동차 번호판 나온 사진 하나하고 블랙박스 내부 사진 필요합니다. 마일리지 할인은 차량 운행 거리에 따라서 할인을 해주는 제도인데요. 미리 등록해둔 운행거리와 갱신 시 운행거리와의 차이를 비교해서 삼천 킬로미터 미만일 때는 각 보험사마다 삼십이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적용됩니다. 물론 대부분 만 오천 킬로미터 이하인 경우에까지만 이에서 오 퍼센트 할인 적용되고요. 얼마 전 제 고객님께서도 삼천 킬로미터 미만으로 운행하셔서 보험료는 백사십이만 원 정도인데 할인 보험료로 사십삼만 원을 환급받으셨습니다. 매우 기뻐하셨죠? 보험사로서도 운행을 적게 하면 자동차 사고 확률이 적어지기 때문에 할인을 적용해 주는데요. 자동차 번호판 사진과 누계 키로수가 나온 계기판 사진, 환급받을 계약자의 통장 번호가 필요합니다. 자녀가 있다면 꼭 체크하세요. 이것도 정말 할인폭이 큰데요. 일 인 지정이나 부부한정 특약에 가입하신 분들 중에서 태아부터 육 세 미만의 자녀가 있다면 이 퍼센트에서 무려 십칠 퍼센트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각 보험사마다 나이에 대한 제한이 있는지 혹은 일 인 지정이나 부부한정만 가능한지 그 외에도 가능한지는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태아, 영 세, 일 세에서 오 세, 육 세 미만까지 차등해서 적용해주고 있습니다. 사고를 통보해주는 시스템이 있다면 무려 칠 퍼센트나 할인이 가능합니다. 현대차는 블루링크, 기아차는 유보, 비엠더블유는 커넥트 드라이브, 랜드로버는 인컨트롤 등 제조사가 발급한 커넥티드카서비스 가입 확인서를 첨부하시면 가능하십니다. 핸드폰에서도 가입 증명서를 화면 캡처해서 대체 가능합니다. 이 커넥티드카 가입자 중에서 안전운전 점수가 칠십 점 이상이라면 각 보험사별로 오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까지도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커넥티드카 UBI 특약, 안전운전 특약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블루링크, 유보, 티맵 등을 통해서 급가속, 급제동, 급출발, 운행시간대 등을 파악해서 안전운전 습관 점수가 칠십 점을 넘으면 보험료 할인이 적용됩니다. 혹시 차선 이탈 경고장치가 있으신가요? 차선 이탈 경고장치가 있으시다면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까지 또 할인이 가능하세요. 전방 충돌 방지 장치가 있으신가요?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시고요. 둘 다 있으시다고요? 그러면 오에서 육 퍼센트도 가능한 회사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장치 사진과 계기판 사진, 그리고 작동 버튼 사진만 첨부해주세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장애인들을 위한 나눔특약을 통해 팔 퍼센트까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의 교통안전교육을 이수한 육십오 세 이상의 운전자라면 기명피보험자 일 인 또는 부부 한정특약에 한하여 자동차 보험을 약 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제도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요즘처럼 어려운 시기에 자동차 보험료는 이런저런 이유로 자꾸 오르는데 조금 번거롭더라도 꼭 챙기시면 이것도 꽤 쏠쏠한 돈이 됩니다. 안전운전 할수록 더더욱 할인이 되니 일석이조겠죠? 긴급 출동 서비스도 급할 때 요긴하게 쓰이는 자동차 보험 특약인데요. 사고나 고장으로 급하게 견인이 필요할 때는 각 보험사별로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까지 긴급 견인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고급형이나 견인 확장, 오토케어 서비스 등의 이름으로 추가 가입하시면 오십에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경우가 생겨서 기본 거리보다 추가로 운행을 하게 되면 거리에 따라서 추가 요금이 계속 발생이 되는데요. 처음부터 넉넉하게 가입해 두는 것이 보험료 몇천 원 차이에 비해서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월로 따지면 하루에 오륙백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자동차 보험 가입하실 때 꼭 체크해 보시고요. 타이어가 펑크 났거나 교체를 해야 될 때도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추워서 시동이 안 걸릴 때는 배터리 충전 서비스도 가능한데요. 일부 전기차는 충전 서비스에서 제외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확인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차 안에 키를 둔 채로 문이 잠겼을 때는 잠금장치 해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트렁크 잠금장치는 제외되고 외제차나 스마트키 등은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이것도 미리 꼭 체크해 보세요. 도로에서 비상급유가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회사별로 이 회 정도는 삼 리터까지 비상급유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회사에 따라 일 회만 허용하거나 고급형의 경우는 삼 회까지 허용되기도 하고 엘피지 차량은 엘피지 가스 충전소까지 견인하는 것으로 대체하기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당황하지 않으실 것 같네요. 그 밖에도 비상구난 서비스가 제공되지만 휴즈 교환이나 부동액 보충, 엔진 과열 응급조치, 브레이크 오일 보충 등은 회사별로 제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참고하세요. 도움되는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보험금 찾기 고고고!